정부는 사실은 그동안에 고용보험 사각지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을 해왔습니다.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 사업도 추진했고 취업성공 패키지 사업도 그동안에 쭉 진행해왔습니다. 사회보험의 제도화를 위해서 특고의 산재보험 가입 대상도 확대했고 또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위한 법 제정도 이번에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예술인 고용보험 당연 가입하는 그런 법제도도 있어서 제도적으로는 좀 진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 제도화된 사회보험 제도가 아직은 집행이 안 되기 때문에 긴급한 상황을 감안해서 코로나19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신설하였습니다. 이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은 이런 분들에 대한 생계 안정을 즉시 지원한다는 의미에서 아마 당사자분들에게는 꽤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 우리 정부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의 특고나 프리랜서의 실태에 대해서는 사실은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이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통해서 구체적인 규모나 그다음에 소득 파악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이번 기회가 한국판 뉴딜의 첫걸음인 전국민 고용보험의 도입, 그리고 제2차 고용안전망으로서 내년 1월부터 시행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 시행을 앞두고 아마 중요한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사업이 전국민 고용안전망 시대의 토대 마련을 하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해서 철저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